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너무 흔한 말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것이 복음의 시작입니다. 성경 전체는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는 편지로 가득합니다. 얼마나 사랑하시냐고요? 오직 의롭고 거룩하신 분이 내가 죄인이었을 때부터 사랑하셨습니다. 자신의 독생자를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끝까지 변함없이 사랑하십니다. 이건 제 감정이나 의견이 아니라 성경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십니다. 아주 비인격적이고 완악한 사람까지도 사랑하시냐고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를 더욱 넘치게 부어 사랑하십니다. 저는 그 사랑과 은혜에 살아있는 최고 수혜자이며 증인입니다. 이 무조건적인 사랑의 복음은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때론 이런 어리석은 질문이 나올 정도입니다. 그럼 은혜를 더 받기 위해 죄를 더 지어야 하나요? 그러나 그 놀라운 사랑의 유일한 이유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 들어가면 그 바보 같은 질문을 멈추게 됩니다. 이 사랑은 사람을 완전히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죄를 짓고 싶지 않게 만듭니다. 육신의 두려움은 평안으로 바뀌고 성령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이 사랑은 너무 놀랍고 행복해서 나누어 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